여러분들 엄청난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씨엔비씨에서 폴리체인 캐피탈, 세계적으로 유명한 crypto 브이씨가 솔레이어에 엄청난 투자를 하겠다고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폴리체인 캐피탈은 이전부터 솔레이어에 초기 투자한 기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격부터 폴리체인 캐피탈이 솔레이어를 전격 매수하겠다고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세계적인 일 티어 브이씨인 폴리체인 캐피탈이 솔레이어에 투자를 진행한다면은 솔레이어 가격 지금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너무나 중요하니까 솔레이어 홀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복라입니다. 드디어 솔레이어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솔레이어 정말 말도 안 되는 뼈아픈 폭락빔이 나오고 오랫동안 횡보한 이유가 있었어요. 바로 폴리체인 캐피탈 브이씨가 솔레이어에 대규모 투자를 다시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솔레이어에 투자한 초기 투자 기관들을 보시면은 폴리체인 캐피탈이 원래 리드 투자자로 시드 단계 때부터 쭉 투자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폴리체인 캐피탈이 투자하면은 보통 바이낸스 랩스나 핵 브이씨가 따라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렇게 대규모 브이씨들은 보통 폴리체인 캐피탈이 투자할 때 그 종목을 같이 매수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폴리체인 캐피탈은 일 티어 브이씨로 수익률이 이천 퍼센트나 넘는 정말 엄청난 브이씨예요. 그리고 과거에 솔라나랑 베이스에 초기 투자를 진행해가지고 대박낸 경우가 많은 브이씨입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솔라나도 정말 말도 안 되는 폭락이 나온 다음에 그 이후로 역사적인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솔레이어 홀더분들께서는 지금 폴리체인 캐피탈이 투자를 진행했으니까 앞으로 가격 펌핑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솔레이어는 가격을 올릴 때 한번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게 내리고 올려요. 이때도 보시면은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폭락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가격이 올렸을 때 보시면은 한 사백삼십육 퍼센트 다섯 배 올립니다. 과거 패턴을 보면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폭락을 준 다음에 다섯 배 올랐던 패턴이 있으니까 지금 구간부터는 이제 폴리체인 캐피탈이나 기관들이 가격을 내리고 올릴지 아니면 바로 올릴지 이 분석이 정말 너무나 중요한데요. 이 분석은 아무래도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 안 됩니다. 그럼 어떤 분석을 해야 되느냐? 바로 솔레이어의 transaction을 쭉 분석을 해야 돼요. 솔레이어 transaction이 지금 백만 건이 넘기 때문에 사실 사람이 하나하나 이거를 다 살펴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냐면은 아무래도 요즘에는 블록체인, 인공지능 융합 기술이 발달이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블록체인 transaction도 에이아이가 다 분석을 해준 다음에 중요 주소를 나열을 해줘요. 그리고 어떤 기관들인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솔레이어를 언제 이제 펌핑시킬지까지 전부 다 나와요. 아무래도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수백만 건의 transaction을 딥러닝하면서 학습했기 때문에 신뢰도가 상당히 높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폴리체인 캐피탈도 펌핑을 시킨다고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펌핑시키는 날짜만 안다면은 우리는 펌핑이 왔을 때 솔레이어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정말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솔레이어는 대규모 lockup 해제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펌핑을 주고 가격을 또 화끈하게 내릴 거예요. 그래서 펌핑이 나왔을 때 기관들이 매도했을 때 매도하고 기관들이 매수했을 때 다시 매수를 한다면은 우리는 솔레이어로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않아도 되고 엄청나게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은 이 솔레이어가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아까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폭락이 왔던 이유가 대규모 토큰 잠금 해제 그리고 고래 투자자들의 대량 매도였어요. 그래서 항상 lockup 해제 일자도 쭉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 연도 일월부터 매일같이 솔레이어 lockup 해제가 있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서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랑 인공지능이 분석해준 기관들의 매수 매도 타점만 안다면은 우리는 솔레이어로 정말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남이가 이 부분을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영상 속에서는 아무래도 말씀을 드리면은 기관들이 작전 정보를 변경하거나 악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저 복남이가 구독자님들께 개인 번호를 공개하면서 솔레이어로 정말 힘드신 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복남이가 개인 번호를 공개하면서 솔레이어로 정말 힘드신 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솔레이어 예전에 lockup 해제 잘 몰라가지고 이 폭락빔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부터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그대로 맞고 지금 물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과거는 경험 삼아서 이번에는 lockup 해제 일정을 토대로 고래 기관들의 매수 매도가를 알아서 최고점에 매도하고 그 다음 가격이 눌렸을 때 기관들이 매수했을 때 특히 폴리체인 캐피탈이 매수했을 때 같이 매수를 하면서 이 솔레이어로 정말 큰 수익을 내야 됩니다. 저 복남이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니까 꼭 저 복남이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이 솔레이어 저 복남이가 분석 끝났으니까 이 솔레이어 골칫덩어리는 저 복남이한테 맡겨주세요. 저 복남이가 시원하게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솔레이어로 수익 내고 싶거나 탈출하고 싶으신 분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이이육 사구팔 번호로 솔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남이었습니다.